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FX School Dr. Crazy입니다.
9, 8, 7, 6, 5, 4, 3, 2, 1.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신 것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예, 구독자분이 어떤 질문을 하셨냐 하면 이 위쪽에 어떤 보기 싫은 마크가 있나 봐요. 이렇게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어떤 마크가 들어있을 경우 그것을 지우는 방법, 그만큼 이렇게 잘라내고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위아래 좌우를 잘라낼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으로 Inspector 쪽에 보면 Transform에서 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줌 수치를 올리면 화면이 커지죠. 그러면 위아래 부분이 잘려 나가죠. 물론 좌우도 이렇게 잘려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라내는 방법이 있고요. 그 밑에 보면 cropping이라고 있어요. 이 cropping 이렇게 닫혀 있을 경우에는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네. Crop top하고 crop bottom을 수치를 움직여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Crop top을 좀 올려볼게요. 올리면 위에가 잘려 나가죠. 이렇게 잘려 나가죠. 이렇게 스크롤 다운 시켜가지고 이만큼을 잘라내는 거예요. Bottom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잘라낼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쉬운 부분이에요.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을 알려드리면, 자, 퓨전으로 가서 Media In 1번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중간에 아이콘 바들에 보면 여기 네모나게 Rectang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Rectangle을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당히 작은 모양의 rectangle, 직사각형의 모양이 잡히죠. 자, 요거를 내가 원하는 만큼의 수치로 바꾸기 위해서 오른쪽 Inspector에 보면 width하고 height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수치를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width를 조절을 하시면 이렇게 좌우가 조절이 되고요.
하이를 조절을 하시면 위아래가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하셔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고, 그리고 Edit 창에서 보면 위아래가 이렇게 잘려나가 있죠. 마치 여기 cropping 한 것처럼 이렇게 잘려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컬러 탭에 들어가셔서 오른쪽 여기 노드 있는 노드 필드 있죠. 이 필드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Add Alpha Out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은 Add Alpha Out을 선택을 하면 여기 이렇게 파란색 점이 하나가 생깁니다. 자, 여기서 파란색 출력란에서 줄을 끌어다가 이쪽에다 연결을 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알파 아웃 값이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 윈도우라는 아이콘 있죠. 이 윈도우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제일 위에 네모 표시가 있습니다. 이 네모 표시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니터처럼 이렇게 뜨죠. 자, 여기서 여기 transform, 여기 transform 있죠. Transform 밑에 사이즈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 값을 조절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위아래가 잘려나가고 좌우도 같이 이렇게 잘려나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나는 좌우는 끝까지 다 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그럼 여기 사이즈 말고 사이즈 옆에 보면 aspect라고 있습니다. 이 aspect 값을 늘려주시면 좌우로 쫙 벌어져요. 이렇게 늘려주시면 좌우가 다 잡힙니다. 반대로 이 좌우는 좀 잘라내고 위아래로 다 쓰고 싶어. 그러면 어떡합니까? 여기서 이제 aspect를 한번 줄여줘 보세요. 그러면 위아래로 늘어나죠. 늘어나면서 좌우 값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아래 전체 다 사용하시고 오른쪽 왼쪽만 잘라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이 엣지 부분에 형성이 되어 있을 때 그 엣지를 잘라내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게 이 쉬운 방법으로 Edit에서 처리를 하셔도 되고 퓨전에서 처리를 하셔도 되고 컬러 탭에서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네, 간단한 컷 편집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Edit 창에서 처리를 하니까요. 이 Edit 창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또 특수 효과를 넣으실 분들은 이 퓨전 창에서 하는 것을 연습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컬러 탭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크로마키 스크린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스크린 안쪽에 있는, 화면 안쪽에 있는 필요 없는 부분들을 지우는 것에도 응용이 되니까요. 이 컬러 탭에서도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궁금해 하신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